자, 반갑습니다. 모태솔로 형님들의 수의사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많은 여성들이 자주 하는 말인 남자를 볼 때 얼굴을 안 본다라는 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 말씀드리기 앞서 먼저 잘생긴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한 이나영씨, 원빈이랑 결혼했고요. 저는 외모는 정말 안 봐요! 라고 쥐 떠드신 손예진님, 현빈이랑 결혼했쥬? 전 잘생긴 사람한테 매력을 못 느껴요 라고 약올리신 수지님께서는 이민호 씨랑 연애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사실은 잘생긴 남자에 환장하시면서 작정하고 구라를 친 건지 정말 솔직하게 있는 사실을 말한 건지 저는 모릅니다. 저는 독심술사가 아니니까요. 근데 구라를 친 거다 아니다 중에 한 가지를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무조건 아니다를 고를 것 같습니다. 그럼 수지님께서는 왜 잘생긴 남자한테 매력을 못 느낀다라고 말을 했을까요? 제 생각에는 정말로 얼굴이 존나 잘생긴 사람이랑 연락하고 몇 번 만나봤는데 같이 있으면 씨팔 막 불편하고 재미 뒤지게 없고 매력 오지게 없는 새끼를 만나서 아, 나는 얼굴이 잘생긴 남자한테 매력을 잘 못 느끼는구나 라고 착각 아닌 착각을 하시고 잘생긴 사람한테 매력을 못 느낀다고 말씀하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외모는 정말 안 본다고 하신 손예진님, 이전에 정말로 면상에 메테오 몇 대 개 얻어 쳐맞은 새끼인데 매력이 뒤지는 남성분한테 끌렸던 경험이 있어서 아, 내가 얼굴을 안 보는 편이구나 하고 느끼셔서 외모를 안 보신다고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씀을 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분들을 제가 예로 든 것처럼 얼굴을 안 본다고 하는 여자들은 사실은 얼굴 존나 보면서 이미지 좆될까봐 구라를 치는 것일까? 결론적으로 제 생각엔 얼굴을 안 본다고 하는 여자들은 구라를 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솔직하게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만약 남자 얼굴 안 본다라는 말이 무조건 개구라라고 한다면 모든 여자들이 얼굴을 존나게 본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그런 면상에 거진 원자폭탄 떨어진 남자들, 그리고 저는 연애를 못해야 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못생긴 남자들도 연애를 하잖아요. 지금 당장 집 앞에 나가보시면 여자 끼고 있는 남자들 대부분이 못생겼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너가 얼굴을 안 본다고 하는 여자한테조차 까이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유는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호감이 느껴질 만한 매력도 전혀 없는데 얼굴까지 못생겨서이고, 두 번째 이유는 최소한의 선을 넘을 정도로 못생겨서입니다. 자, 첫 번째 이유부터 얼굴이 잘생겨 보이고 못생겨 보이고를 떠나서 어쨌든 남자로 보여야 이성으로서의 호감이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자가 너한테 호감이 생길 수 있게끔 섹스 어필을 해야 하는데 너네들은 여자한테 어필이 될 만한 섹스가 없는 게 이게 문제인 거예요. 너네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고추 달고 태어났다고 해서 모두 다 남자로 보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너네는 일곱 살짜리 여자아이가 여성이라고 해서 이성으로 보입니까? 임종 직전이신 할머니가 여성이라고 해서 이성으로 보여요? 마찬가지입니다. 너네는 얼굴 생김새를 떠나서 이성으로 보이고 남자로 보이고 호감을 느낄 수 있을 만한 매력이 없기 때문에 까이는 겁니다. 만약에 여자 입장에서 잘생겼던 못생겼던 매력이 있던 없던 이유 불문하고 모든 남자한테 호감을 가지면 그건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남성분들 중에서도 본인은 여자 얼굴 안 본다, 본인은 눈이 낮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아무리 눈이 낮아도 베리나랑 사귈 수 있으신가요? 에이, 내가 아무리 얼굴을 안 봐도 베리나는 좀 아니다 싶죠? 마찬가지인 겁니다. 여자가 아무리 얼굴을 안 본다 하더라도 형님은 좀 아니다 싶을 정도로 못생겼기 때문에 까이는 겁니다. 아니, 더 정확히는 못생겨서라기보다는 비위생적으로 생겼거나 너무 심각할 정도로 개찐따 같은 모양새를 하고 있어서예요. 사람이 아무리 얼굴을 안 본다 하더라도 사귈 수 있는 최소한의 선이라는 것이 있어요. 적어도 키스를 할 때 혓바닥이 썩는 것 같다, 고통스럽다라는 느낌은 없어야 하는 겁니다. 즉, 얼굴을 안 본다 라는 이 말의 뜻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면상의 생김새나 모양새는 이 최소한의 선만 넘어준다면 그 다음부터는 큰 키라든지 좋은 몸이라든지 목소리라든지 매너라든지 자신감이라든지 남자다움이라든지 유머라든지 이런 이성으로서 끌릴 수 있는 매력을 본다라는 뜻인 겁니다. 얼굴 모양새보다는 이 매력이라는 것에 좀 더 비중을 두겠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외모는 정말 안 본다라고 하신 손예진님에게 그러면서 현빈이랑 결혼하냐고 지랄하는 사람들이나 잘생긴 사람한테 매력을 못 느낀다라고 하신 수지님에게 그러면서 이민호랑 사귀었냐고 지랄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렇게 지랄을 하는 사람들은요, 이 얼굴을 안 본다라는 말을 잘생긴 남자를 싫어하고 못생긴 남자를 좋아한다는 말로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건데, 얼굴이 잘생겼든 못생겼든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뜻인 거지, 얼굴을 안 본다라는 말이 어떻게 못생긴 남자를 좋아한다는 뜻이 되는 겁니까? 이 무슨 기적의 해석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기업에서 학벌을 보지 않고 블라인드 채용을 하겠다라는 말은 학벌이 좋은 사람은 일절 뽑지 않고 오로지 운봉공고 성지고 출신만 채용하겠다는 말이 되는 건가요?
아니죠. 우리 기업에 걸맞는 인재여서 뽑고 보니 마침 학벌도 서울대였을 수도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손예진님께서 현빈님의 자상함에 끌렸는데 마침 얼굴도 잘생겼을 수도 있는 거고, 수지님께서 이민호님의 외모가 본인의 스타일과는 거리가 멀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딱히 이민호님의 외모에는 매력을 못 느꼈는데 이민호님의 키나 몸, 다른 매력에 끌렸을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현빈님의 잘생긴 얼굴에 반한 것일 수도 있고 이민호님의 잘생긴 얼굴에 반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될 만한 게 전혀 없죠? 얼굴을 안 본다라는 건 못생긴 남자한테도 매력이라는 걸 가지고 있으면 나를 꼬실 기회가 있다는 말인 거지, 오로지 못생긴 남자만 나를 꼬실 수 있다는 말이 아니니까요. 아시겠죠? 자, 결론적으로 여자들의 남자를 볼 때 얼굴을 안 본다라는 말은 못생긴 남자가 좋고 잘생긴 남자가 싫다라는 말이 아니라 최소한의 생김새 삼팔선만 넘어준다면 적어도 키스를 할 때 차라리 죽이라는 심정이 들지 않게끔만 생겨준다면 잘생겼던 못생겼던 매너라든지 유머라든지 자신감이라든지 키라든지 몸이라든지 넓은 어깨라든지 다른 매력 요소로 인해서 호감을 가질 수 있고 넘어갈 수 있다는 뜻인 거다. 너네들의 외모를 배제시켜놓고서 내가 방금 말했던 매력 포인트들 중에서 본인이 한 가지라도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왜 본인이 얼굴을 안 보는 여자한테조차도 까이는지 쉽게 알 수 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